손흥민의 토트넘과 맨유의 대결은 토트넘의 패배라는 아쉬운 결말을 맞이했습니다. 하지만 이번 경기의 해설자로 경기장을 찾은 아스날의 전설 티에리 앙리가 손흥민에 대한 열렬한 사랑을 고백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경기 시작 전 앙리 선수가 손흥민 선수를 친근하게 안아주는 장면이 포착되었습니다. 앙리는 온 나라가 손흥민이 토트넘에서 잘하기를 원하며 그는 모두에게 사랑받는 사람이다 라고 말했다고 전해졌습니다. 앙리는 나는 손흥민을 사랑합니다. 손흥민은 온 나라가 그가 잘하기를 원하는 정말 몇 안 되는 프리미어리그 선수 중 한 명이라고 극찬했습니다. 또한 손흥민이 한동안 안 좋은 시기를 겪었을 때 나는 토트넘의 골이 아니라 그의 골을 축하했습니다. 상대팀 팬들조차 그에게 어느 정도 공감을 느낄 것입니다. 손흥민이 누구인지, 그가 어떤 사람인지, 무엇을 대표하는 많은 것을 말해준다 라고 손흥민 선수에 대한 한없는 애정을 드러냈었습니다. 전설적인 선수가 손흥민 선수의 매력에 푹 빠진 모습에 영국에서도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사실 손흥민 선수만큼 전설들의 사랑을 독차지하는 선수도 드물입니다. 전설적인 감독 프레드리코 융베리는 손흥민이 골문을 향해 질주할 때면 아무도 그를 막을 수 없습니다. 손흥민의 발리슛을 보라, 그는 기술적으로 최고 수준의 선수이고 정말 훌륭하고 훌륭한 선수이다라고 극찬했습니다. 맨유 스트라이커 출신 루이스 사하도 토트넘은 아름다운 축구를 하지는 않지만 팀을 위해 희생하는 손흥민 같은 선수가 있다. 고 토트넘의 승리 디엔에이는 손흥민이라고 언급했습니다. 또 다른 레전드 감독이자 해리 케인 선수의 스승이기도 했었던 팀 셔우드는 손흥민을 두고 세상 모든 감독들의 꿈이라고 극찬을 하지 않았습니다. 개인기, 골결정력, 인성까지 모든 것을 갖춘 선수라고 손흥민 선수를 평가했습니다. 이처럼 축구인들의 사랑을 한몸에 받고 있는 손흥민 선수이지만 정작 팀에서는 손흥민의 가치를 제대로 인정하고 있지 않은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 엘지 팬들의 가슴을 앓게 만들고 있습니다. 자신의 애제자인 페리시치를 기용하기 위해 억지 전술을 펼치고 있어 팀 공격의 주역인 손흥민과 해리 케인의 연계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서 토트넘의 강점이었던 역습에서의 공격력이 제대로 발휘되고 있지 못한 상황입니다. 지난 십육 일 에버튼과의 경기를 이 영으로 가져갔었지만 해리로 인해 발목이 잡힌 손흥민 선수는 단 한 개의 공격 포인트도 올리지 못했었습니다. 결과적으로는 경기에서 이겼다고 콘테 감독은 자신의 전술이 옳다고 밀어붙이고 있어 손흥민 선수의 침묵은 한동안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기록만 보자면 토트넘이 순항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전문가들은 이 상황을 긍정적으로만 바라보고 있지 않습니다. 토트넘의 전적은 강팀과 만나지 않았었기에 이루어낼 수 있었던 결과이며 팀 최고 전력인 손흥민을 묶어두는 한 콘테 감독의 전술은 곧 한계를 드러낼 것이라고 예측하고 있었습니다.